아가! 아가! 내가 왔다. 나 어머니야.
갑자기 소나기가 퍼붓기 시작했다. 군웅으로 제쳐야 할 조상의 조화인 듯 했다. 얼마나 한이 많고 서러운 조상이신지 비를 몰고 왔을까. 나도 모르게 빙의가 되어 조상신을 몸에 실었다. 그 서러움의 한을 풀고 가시기만을 바라며 오늘 나는 비와 한 몸이 되었다.
아가!
예.
아가, 예. 내가 왔다. 예. 나 어머니야. 내가 무당하면 나은 줄 알고 내가 쉽게 해서 받았다. 받았는데 내가 헛소리하고 살았어. 헛소리하고 살았어. 그래. 그래서 내 아들이 어 정신적으로 깨져 있는 거야. 미안하다. 미안하다. 내가 무당도 아닌데 무당인 척했어.
가져가세요.
내가 이 군웅에서 아버지 손길 잡고 왔어. 아버지 손길 잡고 왔어. 내 걷어가마. 뭐냐? 내 걷어가마.
이쪽으로 와요. 이쪽으로.
미안하다 이미야. 마음 편하게 해줄게. 남자 두 개. 남자 두 개 줘. 남자 두 개.
남자 없어.
남자 두 개. 여기 이게 올라가 있어서 항상 생각이 다른 데로 갈 수가 있어.
예. 그러죠.
어?
예.
너네 신랑도 마찬가지야. 미안해. 너네 신랑이 색정이 있어. 그래서 그래.
어.
미안하다. 내 걷어갖고 갈게.
불러주세요.
어, 내 군웅에서 걷어갖고 갈게. 뭐냐? 미안하다. 아가 미안하고 고맙다. 뭐냐? 뭐냐? 가만. 미안해. 나는 이렇게 죽고 싶지 않았어.
예.
아, 이렇게 죽고 싶지 않아서. 모르지?
좋은 대로 하세요.
어, 모르지?
형님, 좋은 데 가셔요.
그래요. 예.
저놈이 나 택기도 했어.
음.
알아? 아냐고. 나는 사는 게 억울해서 사는 게. 사는 게 억울해서 가는 거야. 사는 게 억울해서.
예.
이렇게 죽고 싶지도 이렇게 살고 싶지도 않아서. 근데 어떻게 눈을 떠보니 이승이 아니고 저승인 걸.
이쁜 것도 마음에 안 들어. 이쁜 것도 마음에 안 들어. 어?
아니, 이렇게 하셨잖아요.
뭔 잘못 있겠어. 응? 내가 좋은 옷 받아 입고 갈게. 여기 해작질하는 여자들도 내가 데리고 갈게. 어, 여기서 다 걷어가야 정신이 편하고 마음이 편해. 어, 내 걷어갈게. 너 모르지? 어, 외가부리에서 와서 친, 그, 친정에서 와서 친정에서. 나 젊어서 험하게 죽었어. 근데 아무도 안 알아줘.
예.
아무도 알아줘서 이리 끼고 저리 끼고 단 거야. 어, 그래, 나 놀고 싶었어, 나. 나 놀고 싶어서 나 좀 놀다 갈 거야.
그러죠, 그러죠. 예. 예.
싶어서.
예.
내가 한 번씩 아주 이쁘게 하고 다녀서 옆에 쓱 갔다 쓱 갔다.
예.
저 가야 되는 거 알아요.
예.
응.
좋게 받으셔서 좋게 가세요.
요, 잘 받고 갈게요.
예.
예, 좀 놀다 갈게요.
예.
충남 예산, 홍성 홍주사 수연보살은 대한의 원더우먼이다. 매매, 사업, 금전, 병점, 관재수의 남다른 신통력 때문인가. 한 번 찾은 손님이 끝없이 찾아 전화통에 불이 날 정도라는 충남 예산, 홍성 홍주사 수연보살.